오케이.
걸릴 거임.
네.
알고 있으세요?
팀.
이거
엥.
화이팅.
하나야?
그릴 것 같은데?
뭘.
모르겠는데.
주방 가능. 안 보인다?
불인가? 안 보인다. 오른쪽으로 한번 갈게요 그냥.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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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이속 가능 이속 가능.
아, 나 좀 거리 유지하면서 할게. 주방, 아, 나이스 힐.
주방 드릴게요.
아, 브리가 내 쪽으로 안
디바
이거 불이
온다. 이거
좀 안
빠져있으면 라인 쳐봐, 라인 쳐봐.
좀 더 밀어도 되겠다.
아, 오케이.
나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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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 아파라.
그냥 부좋아.
네,
야, 자라 쓸 수 있어 볼래요?
나
이거 들어갈게요. 어, 갈게요, 갈게요.
자리 쪽 밀고 싶.
자라 쪽으로 뛸게, 나 자라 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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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 나왔다, 자라 나왔다.
이속 가능.
갈게, 갈게, 갈게.
이속 이속 이속.
하나 힐 좀 들어봐.
자리야 반피.
나 아파.
먹혀요, 먹혀요, 먹혀요.
어, 나 힐 틀고 있어 힐 틀고 있어 힐 틀고 있어 힐 오지게 틀고 있어.
라인
라인 마피.
응, 어, 들어 병신아.
반피, 라인 반피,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원 라인 원.
나이스, 나, 나, 나 피관리 안 돼, 나 피관리 안 돼.
주방 가능.
응, 피관리 안 돼,
천천히, 천천히.
나오세요, 나오세요.
피관리 안 돼. 응, 알겠어.
어, 내가 힐을 너무 많이 했네. 미안하다 진짜.
저 나노.
나 맞고 올게. 나 맞고.
아예.
누가 트름하노?
아, 현유이가 쳐맞아.
주방 가능.
맞고, 맞고 다니면서. 주방?
나노 있어요.
오케이.
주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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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방.
어, 이거, 이거 좀, 좀 쉬다가.
이거 얘네 필승 하나 있어야지?
나 더럽게 계속 맞아.
아니 초월이 안 차.
하고 나가봐.
나노 가능?
얘네.
이속 가능.
나노.
비트도 가능.
아껴봐. 여기서 왼쪽하고 나가자.
이거 상대 빠질 거거든요. 한번 간척 해볼래요?
어, 빠져, 빠져. 나, 나로 쓰지 마요.
응, 가는 척 하자.
네네네네네.
하나, 하나, 이속 주세요.
가자.
하나, 하나, 하나.
잘 머리 두 대.
아하. 잘 가시고.
잘 머리 세 대.
어, 라인, 뭐야, 자리 피!
잘 머리
어,
아, 필!
사까리.
딱 필인데, 자리야.
와씨!
아
화물 밀어봐, 루시오
다리 밀었어,
맞다, 화물 밀어야 되는데.
개피야.
다리 밀었어. 어, 어, 어.
화물 밀어.
아 맞다, 화물 밀어야 되는데.
맞아, 너 야타야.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해. 아, 밀어, 여기서 해.
나노 있어요?
주방 가능.
이속 가능 이속 가능.
나로 주세요, 나로 주세요.
자리야 원. 자리야 컷.
초월이 안 돼요.
아씨. 태어났어요.
괜찮아 내가 비트.
일로 뭐 죽었어? 다리 죽었구나.
자리야 죽었음.
어, 렐리 온다.
뺄까요?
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뭐야? 저기서?
아, 힐 빠지.
랠리 망치 생각. 랠리 망치.
아, 야, 렐리 들어왔다.
그렇다 했잖아요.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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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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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프리, 프리, 프리.
좋됐다.
아, 근데 얘네도 비트랑 다 빠짐.
덤블.
빠져야 될 듯?
살자.
나 왜 버려, 씨발.
이게 아니고.
랠리 망치에 빠지.
이게.
미안, 씨발. 우리 수비군 다급시 계속 겹.
글로 간다.
쟤네도 수비궁 다 없음?
네.
망, 탄, 탄 모르겠음.
네, 랠리도 없어.
탄 있을 듯?
이속 가능 이속 가능.
아, 있겠다.
주방 가능.
자리한테 풀메트 하면서 가봐요.
이속, 이속 주세요, 이속 주세요.
자리야 치러
어, 갈, 갈 준비.
고고고고고.
갈까요?
가자, 가자, 가자. 테라트, 어, 저, 둘이, 빠져, 빠져.
어, 뭐야?
아, 이게.
헬멧 먹혔다.
풀었어요?
다음 턴.
아디오스.
오케이. 음.
아우.
자자 빠짐.
말해주고 다음 턴.
어...
자자 빠짐.
바뀌겠다.
자판자포. 두 개 빠진 듯?
빠르면 망치?
빠르면 망치. 빠르면 망치 랠리. 자, 이제 이제부터 수비공 체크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팀.
이거 넘어갈게요.
저 방벽 하나요?
맞, 맞아야겠다.
떨어져 주면서 아파라.
방벽 가능.
주방 주세요.
이성호 가능.
좀 빠짐 불이.
왼쪽 갈까요? 아니.
어, 아, 가자, 가자.
그만 가도 돼요. 상대 궁 없어가지고.
아, 갈수 있어. 갈게. 이속 주세요.
현영아 상대 비트 없는데 그냥.
너가 먼저 콜 해줄래? 아니, 내가 먼저 가줄까? 간다?
아, 풀필, 이거
들었어요.
하나?
빵밀이, 아, 빵밀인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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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아, 이거 라인.
알았어.
뒤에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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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알가 알가 하나 알가.
가자 필.
야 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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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팽이.
어, 내 쪽에 밀지 마!
라인 치는 중, 라인 치는 중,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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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내 뒤 디바이다!
아, 빠져보자, 빠져보자.
내 뒤 디바이다! 내 뒤 디바이다! 내 뒤 디바이다!
어, 디바, 디바.
시원형 개!
와, 죽여, 죽여.
어.
<laughs> 나이스.
나노 있어요.
해가지고.
좋았다. 나 짜파게티 좀 먹을게.
그래서 팽이 죽여.
우리 루시오가 나 죽이려고 그래.
자, 자탄 나노. 자탄.
<laughs>
쏘리.
어, 김구리 일로 걸려간다. 일로 걸려간다. 어, 어, 걸리러 간다.
어. <laughs>
어, 어, 어.
<laughs> 설마 걸겠나?
상대 자탄 썼나?
자탄
한 아직 없음.
한
자탄 아까 썼어요.
아까 두 턴 전에 썼어.
빠른, 빠른, 빠른 렐리망 좋아.
아,
얘는 렐리망 좋아.
아, 오케이, 오케이. 방벽 아낄게요.
있을 것 같은데 루시오 반피.
그럼 주방, 주방하세요.
저거 대기할게요. 이석은 대기할게요.
렐리망 좋아요?
어, 너무 늦게 줬다.
어, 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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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쏘리.
이거야.
쓸게.
아 밀어놨고.
나노미, 나노미, 나이스.
나도 밀고 가자. 날 밀고 가자.
빠지면 나눠줘요.
라인 치는 중?
나 나 밀자 밀자. 라인 라인 킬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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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라인.
다 먹었는데.
오 쉣.
야, 다 넣었어 뒤에. 아, 까비.
아, 불이 개피인데?
어, 라인 라인 개빨리 가.
야, 던졌는데?
라인 개빨리 가.
던졌다. 페이 던졌다.
저희 하나 없음, 저희 하나 없음?
이거 해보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나이스.
라인, 라인 원, 라인 원, 라인
할 수 있는데 이거?
안 날아가는데
원!
아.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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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아, 잘해볼래?
어, 자리야 볼게, 자리야.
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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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려.
자리야 어디 갔노, 근데?
하나 밀어놨어, 내가.
타겠냐?
아, 아파.
저 없어요. 나 없어 나 없어.
뭐 달아놨어.
<clears throat>
저 안 달려있는데.
뭐뱅?
빠지고, 망치 빠지고,
뭐뱅?
안 달렸어요?
뭐뱅?
아, 그러네. 안 달려있네?
비트, 자폭,
야, 시연아, 나 자폭 있으니까 꼬라 박을게.
왜? 아, 나 이거 캐네버런
자탄 썼나?
탄 안
건가?
안
빠진,
자탄 썼어요. 자탄
썼어요.
아니, 아니, 그냥
아, 빠졌대요.
썼어요.
아, 썼나? 아, 썼다 썼다 맞네.
주방 가능.
에. 왼쪽 갈게요.
왼쪽 야타한테 가봐. 시연아, 왼쪽 야타.
주마세요.
어, 갈게.
가봐. 너 먼저 가라고.
힐 밴 힐 밴.
잘해보자.
상대 밀었어.
라인, 라인,
잡아봐야 돼.
힐 드리는 중 힐 드리는 중.
라인, 라인.
어, 우리 디바
갈게,
우리 집 앞 꼬라
들어가는.
갈게.
가자. 밀자 밀자 밀자.
뭐야, 망치다.
우리 누웠어요?
괜찮아, 괜찮아.
뛰지 마세요.
나 주방 없어.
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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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팽이.
라인 원, 라인 원, 라인 원. 자리야
나이스 핑이 보소.
아, 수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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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배.
볼게, 자리야, 자리야. 뭐, 수배?
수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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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배.
그래서 지명수배.
밀어놨어요. 불 밀어놨어.
근데 우리 하나 없음.
아, 뭐야, 왜 이렇게 아파.
프리원, 프리원.
아, 잡힌다.
프리원, 씨발.
나밖에 없어. 원일 아나 원일임 아나 원일임.
어.
자리야, 자리야 봐야 돼, 자리야 봐야 돼, 진짜 자리야 봐야 돼, 자리야
사실 안 보여요. 사실 안 보여요.
야, 뭐, 잘.
봐봐. 먹어, 씨발.
자리야 컷이에요.
나 죽어.
궁, 우리 궁 있어, 우리 궁 있어. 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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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아. 야, 이.
가사 잡고
뺐다 갈게요.
피해주고.
이거 자탄.
얘 망치 빠짐, 자탄 빠짐.
나노 있어요?
랠리? 랠리 올 수도 있겠다.
어, 자폭 조심하세요.
여기 비트 없어.
우리 궁 많은데?
오, 씨발. 제아타 깡 존나 좋노.
자탄, 상대 자탄 없어, 자탄.
음, 이거 그냥
자탄 없어.
와도 되는 거.
자탄
바로 불이
망치도 없어.
썼어, 자탄 썼어.
치러 가도.
야, 불리야, 왼쪽, 왼쪽 돌아봐.
자탄 썼어.
가죽이 안 사왔어.
어?
갈 수 있어. 갈 사람.
아,
저요!
가자.
고고고.
갈게요.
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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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요.
나눠주세요, 나눠주세요, 나눠주세요.
불이 오른쪽?
우리 힐 밴.
나 마톡질. 팽이
다
라인 재워놨어.
팽이 팽이 팽이.
묶었어, 다 묶었어.
아이 씨발 에이.
어?
어, 뭐고?
아 씨발 상대.
배워간데? 해봐, 끝까지 해봐, 끝까지 해봐, 형들.
갈게요.
해보실, 해보실, 초원이가 해보실.
라인 반피? 프리원, 프리원!
브리필.
어, 바로 안 왔어.
우리 부조화야, 우리 부조화야, 우리 부조화.
그래 어딨어?
아, 프리 왼쪽에.
우리 노일, 노일.
아니, 씨발.
천천히.
가지고.
<laughs> 저 망치, 망치 박혔어요.
맞아야 될 듯.
시간 없어요.
혹시 혹시 일 인분 바뀌었어?
네.
역시.
아니야 아니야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그럼 그럼 감수해야 돼, 감수해야 돼.
망치 빠지.
시간 없어요.
잘한다 빠지고.
마스터님.
인사 인사를 때려버리시는 그냥?
바텀.
나도 인사해버려. Hello. 안녕하세요. 오케이, 이제부터 포커싱 콜 들어갑니다.
주방 가능?
하면서.
중앙 줘볼래?
자라 저 좀 때리면 셀 빠지거든 이거. 쳐봐 쳐봐 쳐봐. 오케이 오케이.
빠졌어 빠졌어.
뺐어, 뺐어.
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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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밀자 밀자 밀자. 자라 자라 자라.
가자 가자.
기다려 기다려.
아, 주방 잘못 들어갔음.
비트 켜라, 비트 켜라, 비트 켜라, 비트 켜라, 비트 켜라, 비트 끼라고, 미친년아.
루슈 루슈 봐봐 루슈 봐봐.
야야, 욕하지마, 이 새끼야.
브리 브리. 야, 그럼 다 빠졌다 얘네.
라인 재워놨어, 라인 재워놨어, 라인 재워놨어요.
뭐 볼 건데, 뭐 볼 건데,
아
자라 살리면서 라인 라인
말해줘.
뭐야 이거.
어, 뭐야?
라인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봐봐 라인 봐봐. 라인 안돼 라인 안돼.
아,
라라라 뭐가
라인 잡고 라인 잡고.
다 개피, 다 개피. 나 케어 좀. 브리 보자, 브리, 브리, 브리.
이걸 케어해, 프리님이야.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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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야 루슈 필 루슈 필
브리 one. 왼쪽에 야타,
루시 루시.
루슈 필.
왼쪽에 야타.
야타 확인. 이거 올라오는 거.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봐봐, 자리야 봐봐, 언니.
루시우도 one, 루시우도 one.
안 보여. 못 쳐야 돼. 안 보여.
나이스 줘봐.
디바 원이야, 디바 원이야.
자리야 one, 자리야 one.
어,
다운이야 다운 다운. 밀면 돼 밀면 돼.
어때였다.
Nice.
맞아?
우와 트래킹 미친 새끼.
음. 음.
예, 지금은 그냥 브리로 할까 그럼?
음, 맛있다. 그래 할 거면 나 루시아.
뭐, 뭐, 뭐.
고, 고, 고.
이대로 해.
음.
응.
재미 봤다.
은정이 행복했니?
아, 재미, 아니, 마음대로 안 돼서
은정누나, 은정누나 디바 재운 거 바로
행복하진 않았을 것 같은데.
행복하진 않아서.
일 초만에 깨움.
난데?
통 하나로 깨우던데?
아, 송하나로 깨웠대.
음, 그냥 바로 깨요.
쟤야.
어, 현율밖에 없었어.
음, 같이 죽을라 깨워줬어.
아 이제 저 디바가 나 어떻게 할지 체크하고 있으니까 바로 왼쪽 도는 척 하면서 다시 오른쪽 가지고 다시 왼쪽 가면서 다시 오른쪽 가지고 모습 안 보여준 다음에 팀 랭킹.
다시 그냥 정면에서 보보복 날려주면서 그냥.
한쪽에서 그냥 기다리면 오는 거 아니야?
내가 시야 가려줄게.
어디 왼쪽이나 오른쪽 아무데나 골라서 거기 있으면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갔다가 <laughs> 이러다가 오잖아. 언젠간 만난다 아니야?
맞긴 해요.
뭐야, 너무 많았네.
몰라?
헬방 빠지?
세랑 안 빠져.
주방 가는.
화강 개 빠지.
아마?
아이 아파.
도와줘볼래?
어, 저 아픈데요?
응.
이거 같이 때려줄래?
하나 더 드렸어.
라인 세 개, 라인 세 개, 라인 세 개, 라인 세
하나 더 드렸음.
브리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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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필.
개, 라인 세 개. 쳐봐요, 쳐봐요, 쳐봐요. 아, 라인, 라인 쳐봐요, 라인.
어.
라인 치는 중, 라인 치는 중.
라필 라필 라필.
아, 차라. 라인 필.
주방 가능, 주방
좀 나가도 돼 이거 압박매
야, 야,
가능.
압박매.
상대, 상대 아파.
오케이, 오케이.
디바 무시해, 디바 못 잡아, 디바 못
라인 one, 라인 one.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 보자,
잡아, 못 잡아, 디바 못 잡아,
자리야, 자리야.
자리 보자.
디바 못 잡아. 야타 돈다양.
야타, 야타, 야타 컷. 프리 볼게요.
내 뒤에 브리도 있었는데?
좋았어? 나랑 나랑 같이 놀아.
블루야 송하나 아끼자, 송하나 아끼자.
에헤이, 김구리, 에헤이.
아유, 새끼야.
어, 미안, 대가리 맞췄어. 아, 미안해. 반사신경이 너무 좋았어.
<laughs> 나이스.
헬방 빠짐.
그러게 안
릴리 저 칠십.
아, 손목아.
주방 가능.
에너지 떨어지면 말해.
떨어졌어요.
떨어졌어요.
<laughs>
줘봐 줘봐.
디바 못 잡는 거, 디바 무시하고 앞에 치면 돼.
자리 대가리 대가리.
아, 나 라인 치는 중.
못 잡아. 비트가 안 나요? 이거 선비탐?
오른쪽.
밑에?
오른쪽, 오른쪽.
얘네 오른쪽.
브리 주방 줄게요.
어 누웠는데?
어, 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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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팽이.
자리야, 자리야 one, 자리야 one, 자리야 one.
탑블레이드 탑블레이드
브리, 브리.
루시오 돼요, 루시오?
탑블레이드. 루슈.
Nice.
아까 잡았나?
야타 맨 처음에
야타 모르겠.
야타 내가 죽였어. 야타 내가 죽였어.
죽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우리 비트 없어요.
그거 뭐냐 랠리망치 랠리망치 올
철 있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예요.
네, 랠리 형한테 제가 카운터 쳐볼게요. <clears throat>
저 방벽 하나임 지금.
이거 랠리 뭐지?
그래 나 방금 하나 주고 너 하나 갖고 있어.
무빙한다고 메시지 아빠 무빙했는데.
네네네.
아, 예.
야, 불러.
하나 돼요, 하나 돼요.
야, 불러, 너.
두 개 되면 말아. 어 줘봐.
왜, 왜, 놀라고?
뒤에 다 개피, 뒤에 다 개피.
왔다 왔다. 나 일단 나 하나 막았어.
뭐야,
안 쓸게, 안 쓸게, 안
저도 막았음.
뭐야 이거?
쓸게, 안 쓸게, 안 쓸게, 안 쓸게.
네네.
프리 왼쪽.
브리 왼쪽.
라인 치는 중.
살려줘.
어, 나를 살려야 돼, 나를 살려야 돼.
라인 치는 중, 라인 치는 중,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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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대가리 박아. 자탄 온다.
아,
나도 팽이.
자탄 온다.
먹혔어.
자탄 온다.
나도 팽이 씨발 나도 팽이.
우자탄이네. 야, 브리 봐야 돼, 브리 봐야 돼. 뒤 브리, 뒤 브리.
프리?
마지막
이거 언제 도셨어요?
맞아, 씨발.
어.
<laughs>
어, 자탄이 상대 자탄이야, 자탄이야.
우리 자탄이에요.
상대 자탄 오지 않나?
자탄 자탄 자탄하여 자탄.
우리 폭 하나
상대 탄화예요.
오케이, 오케이.
자탄 막는 방법, 이 층을 간다.
이 층?
자탄 맞는 방법? 맞는 방법 간단해. 앞에서 셀 쓰면 무조건 쓸걸?
아, 아, 그거 나야?
이거 일, 이,
<laughs>
대상이?
보자, 보자.
잡아라.
아, 그냥 이거
나 한다!
아, 예, 맞아요.
자폭 날려볼래?
아,
주방 주세요 주방 주방
같이 막지 말고.
네.
주방.
자폭 날려봐.
<laughs>
아, 저거 쓰면 어떻게 했어? 저거 쓸 거야.
지금, 지금 날려, 나이스, 나이스.
야, 자나 쳐봐, 형.
아, 그래, 그래.
일로 와봐.
어.
쳐봐.
라이핀
라인.
그래, 또,
팽 팽 팽.
우리 야타 없음?
차려 잡아놔봐 잡아놔 잡아 잡아놔봐.
따라 잡자, 따라 잡자.
멀어요.
아 오지마. 어 뭐 오지마 오지마.
<laughs> 아야.
오지마, 오지마.
뺄게요, 뺄게요. 우리 야타 없어, 우리 야타.
우리 노야타 상대 탄 뺐다. 이거 이득인디?
그니까. 찾아 뺐어.
우리 망치했다.
센 야타 가는 중.
그래서 좀만 뒤에서 해볼래?
망치 눕히고 팽이 간다.
지방 가는.
야, 이속 끊겼는데? 이거 알아서 할게.
주방 줘볼래 주방?
어, 일부러 안 준다.
뭐야, 얘?
어떻게 하냐, 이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디바, 뒤에 다 넣었다.
디바팡, 디바팡?
어. 예, 계속 싸워볼래? 안 빼지 말고 빼지 싸워볼래?
렐리키 줘. 라이핀
어, 총알
어, 저 죽었어.
라이핀
없어. 라인, 라인 치는 중, 라인 치는 중.
응? 교환, 교환 모아도 될 것 같은데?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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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송 하나 피, 송 하나라도?
이거 때,
라이핀
할만해, 할만해, 이거 할만해.
교환 봐, 교환 봐.
라이핀 라이핀 라이핀. 아까비.
교환 봐, 교환 봐. 대가리 박아, 대가리 박아.
박았어.
어, 까?
야타 피.
다 함께 지대로.
아우, 미친놈.
총알이 없누.
아, 잠깐만. 야, 김구, 야, 야타 일로 와봐.
하지만
우리 왼쪽으로 가서 상대 이 층 먹자. 어때? 개지린데.
어.
나 죽을 때 망치 삼십.
님들, 님들 일로 와봐. 야, 부리야 일로 와봐.
왜?
어. 우리 왼쪽 가서 상대 이 층 먹은 다음에 화물 홀딩한 다음에 떨어지는 거야. 뭐 말인지 알지?
뭔 말할.
응.
오케이, 왼쪽, 왼쪽, 왼쪽. 바로 화물로 달려, 씨발.
하이야.
나 일 층 갈래.
아, 다시인가? 어차피 화물 안 밀려.
아, 이런 거 알려주면 안 되는데.
자리 내, 내려와 볼래요? 내, 내려와 볼래요? 이 자리 먹어보자.
어. 그리고 방금 빠짐.
저 주방 가는?
아, 피부터 빠짐. 줘봐, 줘봐.
디바 제가 하고.
와, 진짜 나이스.
묶어놨음 라인.
라인 원.
라인 원, 라인 원.
페이커.
우리가 디바 간다. 내려와.
나 프리친, 나 프리친 해줘, 프리친 해줘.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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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어, 못 내려갔어?
자리 봐봐, 자리 봐봐, 자리 봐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 봐봐.
어, 자라 보고 있어, 자라 보고 있어, 자라 보고 있어.
자리야, 그 야타, 야타, 야타.
야타, 야타 보고 그냥 빠져야 돼.
됐다, 됐다.
디바 못 잡으면 빠져야 돼, 이제.
빠지자.
우리 뭐 없지 않아? 아, 우리 룰젠 없다.
우리, 우리 원일, 원일.
우리 어 루젠 없어.
야, 넌 나랑 계속 계속 같이 죽네 너.
아, 다시.
어, 미안.
아니야, 아니야. 그냥 와, 그냥 와. 괜찮아.
넌 말해줄게.
주방 가능.
하강,
계속 가능.
계속 있어요?
네.
계속 가능, 계속 가능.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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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마, 주마. 아, 씨발 먹어.
루시우 원, 루시우 원.
삼 미터, 삼 미터, 삼 미터.
아, 이거 브리 주방 좀.
삼 미트? 어.
누웠?
어이구야, 꼬이노.
나 쓸게.
와, 녹았다.
망치 뺐다 그래도.
망치랑 자탄.
자탄, 망, 아, 방면, 나, 아, 방면 이거 안 들어오지, 저거?
야, 이 자식아.
<laughs> 랠리 오십.
저거 빠를 듯? 랠리 빠르겠다.
망치 빠지고.
어.
삼망시, 잡, 비트.
걔 랠리, 말렐리 올 때?
네.
랠리 양쪽으로 둘 다 있겠다, 랠리.
주방 가능.
어, 랠리 야무지게 써봐. 상대 궁 빼야 돼.
음.
지금 오른쪽 나가죠.
또 하나 줘봐, 주자.
상대 랠리 오십임.
아, 그래?
오른쪽 잘했으면 나가죠.
제가 막아요.
앞에 땡겨봐, 땡겨봐요.
하나,
어,
이거, 이거,
하나.
땡겨 좀 죽어요.
이거,
라인, 라인 보는 중, 라인 보는
자리야, 오른쪽.
브리 되나?
중.
브리, 브리, 브리?
아, 초월 쓸걸.
프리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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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피.
초월 뺀다, 초월 뺀, 초월 뺀.
이거 끝까지 해봐. 끝까지 해볼래.
라인 맞돌.
야, 팩이 내가 잡았어.
라인 데려갈 거죠? 오케이, 오케이.
아, 씨발, 삶어.
자리야 보는 중.
우리 뒤에 라인 싸움 도와줘야 돼.
이게 라인 정리하실?
야, 구리야, 천천히.
어.
천천히 안 될 것 같은데?
안 돼, 김구리 죽어, 김구리 죽어, 씨발, 김구리 죽어.
루시오 원.
시연아, 김구리 살려라,
라이필!
디바 원,
개.
라이필, 라이필.
디바 원.
디바 깼어, 깼어, 깼어.
송하나 원, 송하나 원.
아, 성한테 잡았어.
자리야 가자.
어딨어,
우리
뒤져라, 그냥.
어딨어?
딜라인 기억나는 거 주시.
앞에 발소리 들렸는데?
누구 발소리?
어, 뭐야, 이 층에 사운드.
뭐 있겠다, 이 층에. 루시 있는 거 아니야? 묶어버려.
없는데?
에이, 구라쳐.
어, 나만 묶어버려. 나 앞에 가서 해야지.
자탄 걸면 끝이다.
오케이, 저 앞에 있을게요.
자탄 태워봐. 디바 하나 다.
응.
너무 급발진이다. 죄송해요.
뭐해, 임마.
아, 내 머리.
안 돼, 안 돼.
나이스.
못 비벼.
가스, 가스.
우리 팀 이제 휴식.
나이스.
휴식.
오.
맛있다.